21세기 민족일보TV 뉴스 브리핑입니다. 총 5편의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6월 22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15일 중군용기 28대 대만 방공구역 진입. 16일 대만 국방부 공식 발표에 따르면 15일 대만 방공구역에 28대의 중국 군용기가 진입했다. 이는 지난해부터 대만 국방부가 중국 군용기의 접근 상황을 공개한 이래 최대 규모로 동부 해안으로까지 훈련 범위를 넓힌 것이다. 중국 군용기가 대만 동부 외해 근처까지 비행한 것은 매우 드문 일이다. 이날 중국은 대만에서 최후 반격 역량으로 평가받는 기지들을 직접 겨냥했다. 대만 국방부는 공군이 대응 출격해 방송으로 방공구역을 떠나라고 경고하고 방공미사일을 이용해 추적 감시했다고 밝혔다. 또 대만판 사드인 텐궁3 미사일을 실전 배치했다. 대만 해협에서의 중국의 고강도 무력 시위는 연일 이어지고 있는 미국과 유럽의 대중 압박에 대한 대항 의미로 해석된다. 한편 지난 13일 G7에서는 대만 해협의 평화와 안정, 양안 문제의 평화적 해결을 촉구하는 공동성명이 채택되었으며 14일 나토 정상회의에서는 중국이 구조적 도전으로 규정되었다. 또 15일 미 항공모함 로널드 레이건호가 일상적 훈련이라며 남중국해에 진입한 바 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대만, 중국 반대에도 무역협상 강행. 10일 미국 무역대표부는 성명을 내고 캐서린 타이 USTR 대표가 존 덩 대만 통상장관과 화상회담을 갖고 앞으로 몇 주 내에 미국 대만협회와 주미 타이베이 경제문화대표처 주관으로 제11차 무역투자기본협정회의를 열기로 했다고 밝혔다. TIFA는 1994년 미국이 대만과 체결한 무역협상으로 2016년 중국의 반발로 협상이 중단됐다. 양국의 이번 회담 재개는 중국의 하나의 중국 원칙을 흔드는 것으로 중국의 거센 대응이 예상된다. 한편 이번 협상을 주도하고 있는 캐서린 타이 USTR 대표는 2007년에서 2014년 USTR에서 근무하며 미중 무역 분쟁을 전담했다. 그는 중국의 무역 관행을 세계무역기구에 제소하고 그 과정에서 타 국가들을 미국 편으로 끌어들이는 등 중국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보여왔다. 특히 타이 대표는 이전에 미 하원 조세무역위원회 민주당 무역자문위원을 맡는 등 친바이든 인사로 눈에 띈다. 미 민주당 하원 의원들은 그를 USTR 대표로 추천하는 내용의 서한을 바이든 대통령에게 보냈으며 이는 즉시 수용됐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란 대선 강경 보수 라이시 압승. 이란 대통령 선거에서 강경 보수파인 세예드 에브라힘 라이시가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다. 19일 이란 내무부는 대선 개표 결과 라이시가 62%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8.4%에 그친 개혁파 햄마티 후보를 누르고 당선을 확정지었다고 발표했다. 선거 당국이 라이시의 승리를 최종적으로 확정하면 취임 전부터 미국 정부 제재를 받던 인물이 이란 대통령이 되는 첫 번째 사례로 기록된다. 라이시는 하산 로하니 현 이란 대통령이 몸담고 있는 정당인 전투적 성직자의 출신으로 이번 대선에서 승리함으로써 선거 기간 핵합의 복원을 지지했다. 다만 핵합의를 포함한 국가 안보와 외교 정책의 최종 결정권은 최고 지도자인 하메네이에게 있다. 한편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이란 대선 당선자에게 축사를 보내 이란 이슬람 공화국 대통령으로 각하가 당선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 러시아는 전통적으로 우정과 좋은 이웃관계를 지녔다고 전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키스탄 총리 영토 내 미국 기지 절대 허용 안해. 임란 칸 파키스탄 총리가 파키스탄 내에 미군 기지나 미국 중앙정보국 거점 설치를 절대 허용하지 않겠다고 밝혔다. 20일 익스프레스 트리뷴에 따르면 칸 총리는 전날 진행된 악시오스 온 HBO와의 인터뷰에서 알카에다, 이슬람 국가, 탈레반 등을 겨냥한 대테러 임무 수행을 위해 파키스탄 내 CIA 기지 건설을 허용할 의사가 있느냐에 대한 질문에 절대 안 된다고 말했다. 칸 총리는 파키스탄 영토에서 아프간을 겨냥한 어떤 군사활동이나 기지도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현재 아프가니스탄에서 철군 중인 미군이 철군 완료 후 유사시 아프간 내 무인기 공습이나 정보 수집을 위해 인근국의 기지 구축이 필요한 조건에서 칸 총리가 이를 거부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것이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트럼프 전 참모 선거지원위회 퇴임 후 첫 집회. 트럼프 전 대통령이 퇴임 후 처음으로 선거운동 방식의 집회를 재개할 것으로 알려졌다. 제45대 대통령 사무실 측은 오는 26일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의 한 박람회장에서 오하이오 하원의원 선거에 출마한 맥스 밀러를 지지하는 유세 성격의 행사를 열 것이라고 밝혔다. 17일 세이브 아메리카 정치위원회는 트럼프가 선거 지원을 위해 나서는 것과 관련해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의제와 트럼프 행정부의 성과를 더욱 높이는 동력이라고 강조했다. 밀러와 의석을 다투는 현역 하원 의원인 공화당 앤서니 곤잘레스는 지난 1월 하원의 탄핵 소추안 표결 당시 찬성표를 던진 공화당 의원 10명 중 1명이다. 당시 곤잘레스는 트럼프가 폭도를 조직하고 선동했다고 비난해 오하이오의 공화당 지지자들로부터 거센 비난을 받았다. 트럼프는 지난 2월 밀러를 공식 지지하며 곤잘레스 의원은 지역 주민들의 이익이나 심정을 대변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밀러는 해병대 출신으로 트럼프 선거 캠프 및 백악관에서 일했다. 6월 22일 뉴스브리핑 마칩니다.